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기요와 티빙에서 허버허버라는 단어를 금칙어로 선정한 것에 대한 에프엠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허버허버는 여시 워마드에서 에프엠들이 남성을 비하할 때 빈번하게 사용하는 남혐 용어입니다. 남혐 용어가 아니라고요? 그럼 이건 뭔가요? 한남들 국룰이냐 면은 후루루룩 팔아라 만쳐먹으면 안 넘어간대. 혼자 한 번에 몇 점씩 허버허버 처먹고 하시바 한남들 지은나 지하철 자리 생기자마자 허버허버 앉는 거 꼴배기 싫어 죽겠어. 자리 나면 앉으려고 그 육중한 몸으로 허버허버 앉고 옆 사람 등 낑기게 피해주면 쪽팔린 줄 알라고 아침부터 지읒 같아. 아주 잠깐 동안 여성 커뮤니티에서 허버허버를 검색한 결과입니다. 이런 허버허버의 단어의 의미가 잘 못된 것을 알았는지 감사하게도 요기요와 티빙에서 허버허버를 금칙어로 지정했습니다. 한 에프엠이 요기요의 남혐을 하려다 실패하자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는 상황인데요. 아, 한남들 질질 흘리면서 허버허버 먹을 만큼 맛있었어요라는 리뷰를 남기려다 일어난 해프닝이 아닐까 싶네요. 에프엠이 부들거리는 것 보이시나요? 특히 남혐 용어가 아닌 것처럼 말하다가 고객센터로부터 남혐 단어라고 팩트 확인 당하는 부분이 킬링 포인트 같습니다. 해당 해프닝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로 빠르게 퍼졌고 OTT 서비스 플랫폼인 티빙도 허버허버를 금칙어로 설정했다는 사실 또한 알려졌습니다. 이후 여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금지어를 설정했다며 크게 반발했다고 하는데요. 한 에프엠은 김치녀, 된장녀, 니은 미음 등의 혐오 표현들은 아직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다는데요. 누가 음식 리뷰에 그런 단어를 사용하나요? 또한 억지 논란으로 문제없는 단어를 오염시키는데 그걸 왜 받아주냐며 요기요를 비판했다고 하네요. 에프엠들은 뒤에서는 허버허버를 남혐 단어로 사용하면서 앞에서는 억지 논란의 단어로 지칭하는데요. 아까 보여드린 여초 사이트 검색 결과 기억나시죠? 앞과 뒤가 다른 것도 에프엠들의 특징입니다. 한편 이 이야기를 들은 에프엠들은 요기요 애플리케이션 회원을 탈퇴한 인증 캡처를 댓글로 달며 요기요 다신 절대 안 쓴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프엠들이 아무리 쳐도 대기업은 망하지 않습니다. 안쓰럽네요. 전 이 사건을 보고 지에스25 포스터 논란 이슈가 생각나는데요. 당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소시지를 집으려는 듯한 손이 마치 메갈리아 로고같이 생겨 이슈가 됐었죠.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지에스25에서 황급한 사과문과 수정을 했었죠? 과연 요기요는 허버허버를 금칙어에서 제외할까요? 이번에 에프엠 참교육을 통하여 뭐가 옳은 것이고 뭐가 잘못된 행동인지 알게 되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